설명을 하자면은 광고고요. 평범한 게임 같은 거는 내가 맘대로 뭘 하잖아. 그러면 정지 먹을까 논란 생긴 거 아닐까 해가지고 약간 몸을 사리게 되는데, 광고는 광고주분하고 직접 연락을 하잖아. 그러니까 합법적으로 박을 수 있다는 거니까 저는 굉장히 광고할 때 마음이 편합니다. 보통 광고주분들이 저한테는 주의문에다가 뭘 해달라, 이걸 꼭 강조해줘라가 아니라 하지 마라, 이건 꼭 하지 마라, 나는 이런 식으로 적혀있단 말이야. 근데 여기 광고주분이랑 제가 일을 처음 해요. 그래서 그런지 여기서 해줬으면 좋겠는 것을 적어놨더라고요. <laughs> 아, 그러면 해달라면 꼭 들어주거든 제가. 아니, 제가 광고주분들한테 굉장히 친절합니다. 해달라는 게 정확하게 이렇게 써있습니다. 게임 플레이할 때 승급이 있어. 단계 승급이라는 게 있는데 이걸 바로 승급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한 번에서 두 번 내지 정도 실패를 하고 승급을 해달라. 아이템이나 뭐 다른 걸 바꿔가지고 그렇게 성공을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 아, 당연히 해드려야죠. 예. <laughs> 요점은 그거 아니야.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실패를 하고 나서 승급을 해라. 이게 요컨대 무엇을 원하는 거야? 카타르시스 아니야. <laughs> 카타르시스를 원한다고 하시니까 이게 보시면은 여기 이제 승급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 보이시죠? 이게 지금 도전하면은 되게 약해서 승급을 못해요. 이거를 잡아야 되는데 굉장히 강합니다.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장비를 강화해가지고 강해져서 도전을 해라. 요컨대 카타르시스라는 개념이 뭐야? 본인이 억압된 상황 속에서 억압이 이제 풀려났어. 그러면 거기서 느껴지는 해방감, 이게 느껴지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기본적으로 억압을 받아야 된단 말이야. 억압을 받지 않으면 해방감도 존재하지 않아요. 뭐 아무튼 그런 해방감을 느끼기 위해서는 언제나 고통이 따른다. 그러니까 그 고통을 이 게임 안에서 구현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필연적으로 이게 해야 되는 방식이, 아, 게임이 너무 어렵다, 못 해먹겠다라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야, 채팅창 씨발 멈추라고 하지마. 조용히 해. 나 할 거야. 아, 나 이거 계획서에 적었어. 나 이렇게 할 거라고 나 적어놨어. 기획서에. 허락 받은 거예요. 괜찮아요. 키우기 게임이기 때문에 당연히 스탯 찍는 게 있어요. 예, 스탯을 제가 찍지 않습니다. 제가 찍지 않고 매크로가 알아서 지 멋대로 이 고정된 확률에 따라서 찍어줍니다. 스탯이 총 7개이기 때문에 n분의 7 해가지고 14.29%씩 이렇게 배정이 되어 있고요. 실제로 어느 확률이 더 많이 올라가나 바로바로 볼 수 있도록 확률표를 다 적어놨어요, 저희가. 그래서 막 공격력만 막 미친듯이 올라가 있다, 이럴 확률이 지금 몇 퍼센트인가, 이런 거를 실시간으로 체크를 해줍니다. 그냥 이렇게 눌러올 수도 있어요. 그냥 누르면 이렇게 강화되는 건데, 이렇게 하면은 저희가 억압감을 표출할 수 없잖아. 카타르시스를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떻게 표현합니까? 너무 강해지면 카타르시스 아니야. 자, 스타트 누르시면은 자동으로 스탯이 이제 돈에 맞춰서 알아서 찍어줍니다. 자, 보시면 저 마우스 여기 있어요. <laughs> 지가 멋대로 알아서 찍어요. 랜덤이에요. 완전 랜덤이에요. 저 뭐 찍을지 저도 잘 모릅니다. 최종 목표는 억압감을 조성하자. 아니, 지금 보면은 공격력이 23개가 찍혀있고 치명피해가 6을 찍어놨어요. <laughs> 이게 지금 확률이 똑같이 나와야 되는데 원래대로 14.29가 왜 이건 또 5%가 나오냐? 이게 지금 편차가 표본이 적어서 그런가? 표본을 옛날처럼 막 몇십만 개 이렇게 해야지 14점으로 이렇게 고정이 되는 건가?
이게 근데 어느 정도까지 찍어야 되는지 내가 정확하게 이걸 최소 컷을 안 봤어. 이게 승급이 어느 정도 해야지 되는지 나도 정확히 잘 모르거든. 어디까지 올라야 되는지 최소 컷을 한번 봐볼까? 이게 제가 혹시 해가지고, 아니 제작자를 못 믿는 건 아니고 슈퍼 계정을 받아왔어. 어느 정도까지 올려야 되는지 저 체크만 해보려고. 맘만 보고 끄면 되는 거 아니야. 구매 한도가 있네. 아니 잠깐만, 이거 생각해보니까 구매 한도가 있으면 이거 다 못 쓰잖아. 잠깐만, 이런 거 10억 개를 왜 준 거야 다이아. <laughs> 이거 못 쓰잖아. 슈퍼 계정인데 슈퍼하지 않아. 스킬 및 기본 공격 데미지. 아, 이게 공격력 강화인가 보구나. 자, 여기로 승급을 한번 도전을 해보자. 깰만하다, 깰만하다. 아 잠깐만, 이거 너무 깰만하면 안 되는데? 아 잠깐만, 카타르시스를 느껴야 되잖아. 강제 종료. <laughs> 잠깐만, 이거 <laughs> 내가 원래 택도 없거든 지금 이거. 아씨, 한 번 맞고 죽어. 아니 스탯이 지금 개똥망으로 넣어놔가지고 이게 안돼. 이게 지금 택도 없어. 잠깐만, 30초 동안 지금 대충 한 20% 같이. 딜은 이게 최소 같거든? 딜은 이걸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체력만 맞추면 되겠다. 딜은 된 것 같은, 될 것 같은, 될 것 같은데? 맞는 것 같은데? 맞는 것 같은데? 된 것 같은데? 된 것 같은데? 좀만 더 때리면 될 것 같은데? 치명타 한 3번만 더 뜨면. 지금 카톡이 왔거든요? 지금 상태면 카타르시스가 가능할까요? 라고 문의가 오는데, 아 기다려봐요. 나도 지금 심란해. 이 카타르시스 어떡해 이거를. 기다려봐, 그만 해줄게. 연출만 해놓으면 되는 거 아니야 카타르시스를. 좋은 생각이 났어. 스탯 초기하고 공격력이랑 보공으로 올인하면 할 것 같거든? 체력 아까 보니까 많더라고. 체력도 올릴 필요 없이 그냥. 혹시 소라고동님 <laughs> 어떤 게 맞을 것 같아요 고동님은? 아, 못 찍냐! 너 빠져! 너 나와! 너 빼! 너 그냥! 좀만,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내가 더 많이 깠다. 내가 더 많이 깠다. 아슬아슬하게 내가 깰 수 있을 것 같다. 야, 좋댄다 하지마. 지금 나 경고받았어. 카타르시스를 느껴야 된대잖아. 무조건 깨야 된단 말이야. 아, 야, 씨발, 될 것 같은데? 진짜 될 것 같은데? 이거 얘 지금 피한 50% 남짓이고 나 55% 남짓이거든? 아슬아슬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이거 진짜 모르겠다. 야, 이거 치열하다. 1분 30초. 시간은 남았어. 시간은 남았어. 체력이 문제다. 아슬아슬한데? 잠깐만. 깼다! 씨발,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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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깼다! 아! <laughs> 매니저님! 매니저님! 깼어요! 깼어요! 걱정 안 해도 돼요! 깼어요! 아, 이게 내가 원한 카타르시스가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씨발. 아, 광고 시간 20분 초과했잖아. 뭐야, 이게. 예, 광고 분명히 1시간인데 20분이나 무려 저를 붙들게 한 중독성 있는 게임 로엠키우기 지금 바로 다운해 보시길 바랍니다.